네, 안녕하세요. 회파중입니다. 오늘은 가장 인기 있는 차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만연한 가을 독서의 계절이죠? 다들 책 잘 읽고 계시죠?
책이요?
<laughs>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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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네.
아, 물론 요즘에 뭐 워낙 세상이 발달했다 보니까 책보다는 숏폼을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잡소리는 집어치우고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 모던 차량인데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육만 킬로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이 있죠? 가격은 바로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사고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이게 아반떼가 요즘 비싸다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아반떼가 비싼 게 아니라 다 비쌉니다. <laughs> 요즘에는 뭐 다 아시잖아요. 소상공인들이 힘들고 저도 이제 소상공인이기 때문에 힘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반떼 아반떼 소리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씨엔세븐이잖아요.
네.
그 씨엔세븐이란 뜻이 뭐죠?
차이나.
<laughs> 헉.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아방이 아니라 뭐 씨엔세븐 약간 아이돌 이름 같네요.
네. 네.
이거는 그냥 흘러가는 소리인데 구아방 있잖아요. 옛날 아반떼 빠리보틀의 예전 닉네임 같은 거였대요.
음, 음.
눈매가 닮아서.
네.
네, 그냥 잡소리였습니다.
아, 뭐 삼각대 같은 느낌인가요?
삐죽빼죽?
아, 삐죽빼죽. 아, 뭔가 좀 이렇게 날렵하고 각지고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좀 각설하고 전면부에서 봐야 될 게 있을까요?
딱히 볼 건 없지만 이제 디자인을 보게 되면 솔직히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 아닐까. 솔직히 차급으로 봤을 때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많게는 오십 대, 육십 대 세컨 카로 타시기에는 적합하다. 그렇지만 디자인이 이게 뭐 귀여운 느낌이 아니라 좀 대중적인 느낌보다는 그래도 예전 삼각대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는 게 이게 아반떼의 역대급 디자인이다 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극호는 아니지만 크게 부담감은 없다. 삼각대는 좀 심했거든요. 근데 이게 신차가가 이천백만 원, 이천백 정도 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자세히 알아야 될 건 지금 삼 년이 지났어요. 천칠백오십이란 말이죠. 가격이 삼백오십 정도 감가가 됐는데 생각보다 감가가 덜하다. 키로수가 육만이잖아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반떼는 감가가 되게 적은 차량이다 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왠지 알까요?
왜죠?
아무래도 수요가 우리 그 막내 피디도 뭔가 그 라구라구? 라부부.
아, 라부부.
<laughs> 라부부가 수요가 있으니까 그게 프리미엄이 붙고 팔리는 거고 가격 방어가 되는 건데, 만약 그 인기가 죽는다 그럼 가격은 빡!
<laughs> 음. 아, 지금 약간 그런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
에, 뭐 그거랑 모든 시장 원리는 비슷하지 않을까. 찾는 사람들이 많으면 가격은 방어가 좋다. 그만큼 급 자체가 대중적인 급이다 보니까 그래도 아반떼는 어, 믿고 탈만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디자인이 별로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디자인이 보편적인 디자인? 대중적인 디자인일 수도 있다라 생각이 드는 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아반떼의 원래 슬로건이 슈퍼 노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완전 기본빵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음. 그냥 말 그대로 기본템?
네, 기본템.
컨버스 같은 거.
<laughs> 그런 걸 생각하면 정말 대중적인 차가 아닐까. 지금 이 매물만 보더라도 차가 색깔도 때도 잘 안 탈 것 같고 만만하잖아요, 느낌이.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는 게 가격이 많이 생각보다 감가가 덜 돼서 생각보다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어, 아반떼가 이 가격이나 한다고? 그럼 새 차를 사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생각을 바꿔서 지금 이 가격을 주고 사면 나중에 팔 때도 감가가 어느 정도 방어가 된다는 소리 아닐까 싶기도 하거든요.
그쵸. 키로수를 정말 많이 뛰지 않는 이상은, 사고를 막 정말 막 반파가 나지 않는 이상은 당연히 어느 정도 방어가 되겠죠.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뭐 전면부에서 궁금한 게 없나요?
전면부에서 더 봐야 될 게 있을까요? 전면부가 저는 디자인이 뭔가 좀 퍼져서 몰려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선 때문에 그런가?
이게 무슨 파나메트릭, 파노, <laughs> 무슨 뭐 metric이래요. Parametric dual grille. 딱 이름만 들어도 아, 이게 뭔가 싶죠?
파라메운트 듀얼 그릴이요?
아, 매운탕이 아니고요. <laughs> Parametric이 그런 걸 거예요. 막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그런, 그런 건데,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딱 보고 디자인이 별로다 그러면 아, 이 급의 어떤 차가, 중고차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쉬우실 거다.
앙. 그 현대는 그냥 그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릴이 좀 독특한.
<laughs> 소닉이.
<laughs>
측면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휠이 뭔가, 아, 뭔가 휠이 약간 짜치는 기분?
기본 느낌이죠. 딱 정말 기본.
네.
기본 휠이 들어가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타이어 상태나 뭐 브레이크 패드 이런 것들은 차를 보시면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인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 꼭 인터넷이나 아니면 지인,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을 통해서 꼭 같이 와서 확인해도 좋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꼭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들을 꼭 욕구가 풀릴 때까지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고차를 보실 때는. 측면부는 특별히 볼 건 없고, 늘 말씀드린 것처럼 문콕이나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정도 확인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당연히 이제 어, 차 문이나 이런 것들이 잘 열리는지, 당연히 잘 열리겠죠, 문이니까. 그런 것들 기본적인 것만 확인하셔도 좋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같은 거 전자동이면은 잘 접히는지 잘 펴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차가 급이 있기 때문에 아반떼다 보니까 확실히 낫죠. 뭐 짐을 올려놓기도 좋습니다.
커피.
네, 커피 같은 거 많이 활용하실 거예요. 커피나 간단한 짐들을 여기 위에 올려놓으시는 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측면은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고 바로 이제 뒷면으로 보시죠.
이번에 후면부로 와봤습니다. 보자마자 느껴집니다. 완전 무난맨 그 자체. 디자인 무난맨. 그래서 유명한 말. 첫 차는 아반떼. 이유가 무엇이죠?
일단은 지금이야 이제 가격이 막 차가 이천만 원이나 하지만, 물론 지금 아반떼만 놓고 봤을 때 이천만 원, 어, 비싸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산타페나 소렌토 뭐 생각하면 아직은 저렴한 편이죠, 그거에 비하면. 그렇지만 예전에는 이제 아반떼가 이 정도 가격은 아니었다. 아, 천만 원대면 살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 세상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일단 그 당시에는 첫 차는 아반떼고, 지금도 솔직히 준중형의 이 정도 가격이면, 경차도 요즘에는 뭐 좀만 옵션 넣고 하면 거의 이천만 원이 다 돼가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반떼, 아반떼가 첫 차라는 이미지가, 인식이 그때부터 이제 생기고 이제 약간 구전처럼 전해오는 느낌.
대체제가 없잖아요, 솔직히. 있긴 하지만 뭐 케이쓰리나 뭐 있긴 하지만 그 당시에 이제 아반떼가 첫 차로서 많이 탔기도 했고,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도 그렇고 이제 점점 세대를 이어오는, 이제 또 언젠간 또 바뀌겠죠?
이 가격에 이만한 차가 절대 없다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네, 장고장도 적고 괜찮으니까.
그러면 중고차 매장에서도 되게 약간 베스트셀러 같은 느낌이 나겠네요.
그쵸?
렌트카로도 인기가 많다고는 하던데 그냥 얘는 신차, 렌트카, 중고 다 인기쟁이인 녀석이네요.
네, 그쵸.
그래서 칭찬 하나 더. 이천이십일 년에 아반떼가 무려 북미에서 올해의 차로, 이천이십일 년의 차로 등록이 됐대요.
오, 음, 네네네.
가격이 많이 올라갔지만 이게 크기가 그만큼 많이 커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예전보다는. 근데 완전 예전 아반떼 친구가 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 트렁크가 좀 비좁고, 아, 내부도 좀 비좁긴 했거든요. 이 자식의 트렁크는 수납력이 살짝 궁금하긴 합니다.
수납력 한번 볼까요?
네.
수납력은 나쁘진 않습니다. 수납은 솔직히 충분히 혼자 사는데도 부담이 없다. 대신 좀 이게 높이가 좀 낮다.
그래도 캐리어 한 세 개는 거뜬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확실히 예전보다 차가 커진 느낌이, 그래서 비싸진 게 아닐까.
음, 좀 이게 폭이 조금 넓어진 느낌이 있죠. 또 특이한 거는 뒤에가 약간 쿠페 형식으로 요즘에 이제 많이 이렇게 나오죠. 조금 스포티함을 강조했다. 타겟 자체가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지 않을까.
음. 아반떼는 역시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차량인 것 같긴 합니다.
어, 그쵸. 장점이 많아요.
너무 칭찬만 했는데 이게 확실히 인터넷 세상 속 친구들이 문제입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반떼는 그지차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거는 그냥 뭔가 밈처럼 시대를 반영하는 듯한 그런 밈처럼 하는 게 아닐까. 만약에 그지라면 아반떼도 못하죠.
제가 봤을 땐 그 그지차라고 하는 사람들은 걸어다니지 않을까.
네, 뒤를 봤으니까 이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네.
안으로 가시죠.
네, 이제 아반떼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는 깨끗하지만 옵션이 좀 많이, 편의사항이 좀 많이 좀 부족하다.
네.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도 없고, 이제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없고요. 기본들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약간 조잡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쓸 게 없으니까 뭔가 느낌이 조잡해 보일 수 있죠.
근데 여기 앞에 이거 이거 사고 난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 친구 왜 이러죠 이거?
어, 임시 방편으로 지금 빠져서 그렇지 이걸 이렇게 꽂으면 꼭 끼면 되는 거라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
어. 어. 아, 그냥 끼면 되는구나. 아. 아, 그리고 내부에 들어왔으니까 이게 또 가솔린 모델이잖아요. 역시 가솔린이 조용하네요.
네, 조용하고 이제 키로수도 육만, 육만 킬로밖에 안 탔잖아요. 일단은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운행의 목적이라면 옵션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운행의 목적이라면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대신 이제 이 매물은 운전좌석에 이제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그리고 크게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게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거 말고는 차 상태는 괜찮아 보인다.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네, 깨끗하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하이브리드 차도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아반떼 씨엔세븐은 그냥 저도 그냥 어디서 주워 들은 겁니다. 하이브리드보다는 가솔린을 추천한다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뭐 내구성 문제도 있다 그러고, 그리고 수리비가 훨씬 많이 든다는.
그쵸. 예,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만약 고장이 나게 되면 수리비가 일반 내연기관보다는 많이 좀 비싸겠죠. 차로 휘발유 정도면 충분하다. 천육백 씨씨니까.
근데 계기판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마치 무슨 대포 마냥 <laughs> 저쪽만 딱 튀어나온 것이.
예, 원래는 이게, 이게 좌우 배치로 되고 이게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디스플레이가 지금 이게 우측으로 몰려 있죠.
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
그리고 이 차량 내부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뭐죠?
아반떼 은근 많이 알아왔거든요. 폭스바겐 골프 있잖아요. 그거랑 내부랑 엇비슷하대요. 저는 사실 엇비슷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씨엔 세븐, 그리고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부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내부에서. 바로 지금 제 무릎이 있는 공간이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진짜 의미를 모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요, 이거는 약간 놀이기구 같은 느낌의 잡고 운전을 해야 돼요. 보통 이제 아반떼를 험난하게 운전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조수석에 이거 잡고 아, 놀이기구처럼 안전하게 조수석 라이프를 즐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 건데, 솔직히 근데 운전좌석에 보면은 괜찮아요.
음.
느낌이 딱 뭔가 고-, 격리된 공간 같고, 음,
은근 또 후진할 때나 뭐, 뭐 꺾을 때 은근 많이 잡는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음, 괜찮긴 한데 굳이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 이 이유의 존재는 잘 모르겠다.
음, 여기만 이렇게 올리면 택시가 되는.
아, 그쵸, 그쵸.
<laughs> 자, 이제 마무리 할까요?
좋습니다.
네.
가시죠.
네, 지금까지 이제 아반떼 씨엔세븐 매물에 대해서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첫 차로 아반떼라는 말이 확 와닿는 느낌?
음.
진짜 무난맨, 무난맨 느낌이라 돈 있으면 구매할 것 같아요.
뭐 당연하죠. 요게 정말 무난맨이라서 정말 이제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다 그러면은 이 전 모델 아반떼라던가 아니면 뭐 아이 서티라던가 뭐 예를 들면 뭐 에스엠 쓰리라던가 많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더 정말 내가 아반떼 아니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아반떼에 맞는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없습니다. 모든 분들이 타셔도 되고, 물론 이제 메인으로 쓰실 거냐 세컨으로 쓰실 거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은 집에 이제 세컨으로, 젊으신 분들은 이제 메인으로 타실 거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세컨으로, 그 정도로 이제 타겟은 다양하다. 타실 수 있는 분들은 누구라도 타실 수 있다. 굳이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차가 작다?
하지만 예전 거보단 크잖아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저는 덧붙여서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죠?
아반떼를 제가 뭐 엄청 좋아하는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된다. 이 아반떼가 구십 년도쯤부터 엘렌트라라는 이름으로 나왔던 차량이니까 저는 그렇다면 이 자식은 근본이 있는 녀석이니까 그래도 믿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맞습니다. 너무 이렇게 뭐 아반떼 우리나라 차다 해서 뭐 안 좋게 보실 게 아니라, 아, 내가 내 목적에 맞춰서 아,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안 그러면 계속 부정적이면 못 골라요. 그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회파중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네.
자, 아반떼를 봤습니다. 제가 밸런스 게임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아반떼 에이디.
네.
아반떼 에이디는 이거보다 훨씬 전 모델인 거죠.
네네. 뒤
자, 그렇다면 아반떼 에이디 vs 아반떼 씨엔 세븐입니다. 가격은 천만 원 차이.
아반떼 에이디가 더 비싼 건 아니겠죠?
아, 아반떼 에이디가 더 싼 거죠.
<laughs> 아반떼 에이디 사겠죠?
아, 여기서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뭐죠?
제가 이 밸런스 게임에 대한 예상 답변을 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혹시 에이디를 고르신 이유가 뭐죠?
네. 더 싸잖아요.
어, 천만 원이면 차라리 차라리 에이디 간다?
네. 네. 네.
네, 지피티가 정확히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밸런스 게임인데 이 영상은 다음 주에.
네.
회파중 전화로 달려가자. 회파중 딱 일 분이면 해결될 일. 연체 no 증빙 오케이 속이 시원하길. Yeah. uh.